이천이십오 년 오월 삼십일 일, 네, 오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세종농원 구오육. 오늘은 세종농원 구오육의 대대적인 네, 그 인프라 변경을 하기로, 기존에 이렇게 바닥에 놓아두었던 분사 호스를 모두 다 이렇게 옮기기로 했습니다. 분사 호스를 포트 위에 올리니까 훨씬 더 물이 잘 들어가는 걸 발견했습니다. 일정한 간격으로 해서 올려주면 훨씬 더 물이 잘 들어가죠. 그래서 이렇게 바닥에 누워두었던 물줄기가 약한 녀석들은 포트 안으로 물이 떨어지지 않기 때문에, 여기도 보면 물줄기가 너무 약해서 포트 안으로 물이 잘 안 들어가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모든 분사 호스의 위치를 포트 위로 올리기로 했습니다. 재밌을 것 같아요. 본격적인 여름이 들어가기 전에 이렇게 다 분사 호스를 다시 세팅을 하게 되면 물관리가 훨씬 더 잘 될 거라고 믿어 의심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바닥에 놓여져 있던 분사 호스를 이렇게 이렇게 다시 세팅을 했어요. 오늘은 세종농원 구오육의 새로운 식구도 소개해 드릴게요. 예, 모터로 돌아가는 되게 간편형 예초기인데, 이랬던 녀석들이 이렇게 되죠. 이랬던 녀석들도 나름대로 자취를 감추었죠. 깔끔하게. 오늘은 삼 번지에 있는 써니스마라그와 에메랄드 그린 쪽만 다 포트 위에다가 분사호스를 올리는 작업을 완료했습니다. 언제나 수확의 즐거움은 빠질 수가 없죠. 상추가 무럭무럭 자라나고 있고요. 이게 가지도 있고 고추도 있고, 그리고 열심히 무럭무럭 익어가는 블루베리가 있습니다. 장갑 빨고 장화도 빨고 퇴근합니다.